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최근에 제가 꼭지점에 나스닥 두 배 레버리지 큐엘디를 샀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 고점에 사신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걱정을 하셨는데, 그런데 요즘 시장을 보면 이 꼭지점 매매를 금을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 불안하다, 뭐 그래서 안전자산 금을 사야 한다, 뭐 이런 불안감 속에서 나의 돈을 지키기 위해 혹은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해 비싸도 금을 사고 있는 거죠. 저도 사실 포모가 옵니다. 나만 금이 없나? 나도 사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저는 금을 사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금을 투자하는 것은 소문에 투자하는 모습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번에 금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가 평소보다 훨씬 강한 광기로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보다는 투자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더 많은 공포를 느끼면서 이 분위기를 오히려 더 격하게 만들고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금을 사지 마세요가 아니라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이 금을 꼭지점에 매매를 하시더라도 아니면 투자를 하시더라도 저의 관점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즉 시간을 잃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금 가격은 어디까지 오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가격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매수자 보다 매도자가 많아지는 순간 그때가 바로 고점입니다. 어, 그래서 우선 지금 비싸진 만큼 금에 투자하기 전에 왜 금에 투자하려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생각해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건 금뿐만 아니라 어떤 자산을 투자하더라도 똑같습니다. 모두 불안해하니까 그냥 따라서 사는 건지, 아니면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포트폴리오 안에 금을 추가하는 건지, 아니면 투자자로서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한 수단인 건지, 이 목적에 따라서 투자 계획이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금을 시세 차익, 즉 자산을 불리기 위한 목적으로 투자한다면 어쨌든 꼭지점 매매니까 손절 라인을 정해두고 투자하는 것이 좋고, 반대로 금을 포트폴리오 안에 편입하시는 거라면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긴 호흡을 가지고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가치 투자자 전설 워렌 버핏은 금 투자를 좋아하지 않죠. 금은 아무런 산출물이 없는 자산이고 더 높은 가격에 사줄 사람은 기대해야 하는 자산이죠. 어, 이런 자산들은 앞으로, 앞으로 대한 걱정이 커질수록 그 수요가 증가한다고 믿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즉 금의 가격은 믿음과 신뢰 위에 서 있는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어, 그렇다면 고점은 어딜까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금보다 안전하게 높은 수익률을 줄 수 있는 자산이 보인다면 언제든지 금의 가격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금 선물 차트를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고점, 이천십일 년 고점, 그리고 이천팔 년 저점 기준으로 하나 만든 상승 추세입니다. 그 당시 금이 크게 올랐던 이유는 지금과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달러 약세, 지정학 리스크, 뭐 불확실성, 인플레이션. 그래서 이 파란색 구간에서는 고점이 형성이 되거나 아니면 지지를 받는다면 더 큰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뚫었던 모습을 보이고 다시 여기를 테스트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기준으로 보면 금선물 사천칠백 달러 기준에서 심리적 고점이 형성이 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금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만약에 고점이 형성되면 얼마나 하락할 수 있을까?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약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 고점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하락, 그 이후로 회복했지만 전고점 뚫지 못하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에서 고점이 형성되고 그 이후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지지받고 올라간 모습이 백칠 퍼센트 상승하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 그 다음에 상승했지만 고점 대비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고점을 찍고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로 하락했고, 이천이십 년 경우에는 어, 여기도 마찬가지 오십오 퍼센트 상승, 그 이후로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백 퍼센트 상승했고 앞으로 이와 비슷한 모습이 보인다면, 어, 지금 고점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도 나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대 하락률 개인적으로 이 두 배, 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도 어, 가능성 열어두고 금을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똑같이 반복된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긴 자산일수록 비슷한 흐름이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어, 이번에는 다른 기준의 차트입니다. 지엘디 주봉 차트입니다. 이천팔 년 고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고점, 이천십일 년 고점을 만든 상승 추세입니다. 현재는 저는 이게 조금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기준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는데 한 사백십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차익 실현 나왔지만 여전히 매수세가 강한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알에스아이가 고점을 뚫었습니다. 과매수 구간이 좀 심한 모습인데, 보통 알에스아이가 하락 divergence가 나오면 이제 가격 흐름이 하락 추세가 전환될 가능성이 높은 신호로 보는데, 금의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없더라고요. 특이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상승 랠리가 이어질 때 알에스아이가 고점을 찍더라도 알에스가 식히는 과정에 주가는 덜 빠지고, 반대로 이 고점을 찍은 구간에서는 급락, 주가가 버티지 못하고 알에스아이가 쭉 같이 빠지는 그런 패턴이 보였을 때는 이 고점이 형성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주봉 기준에서 알에스아이가 팔십 근처에 이렇게 고점이 형성된 부분이 한 세 번 정도 나오면 그때부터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단계가 진입을 했다 볼 수 있습니다. 요번에는 어, 세 번째 때 조심해야 되는데 알에스가 빠지는데, 어, 가격이 지켜졌으니까 이 차 상승으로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죠. 다음에 사백십 불에서 어떤 모습이 보여주느냐, 만약 단기 급락이 나온다면 금 가격 조정이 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현물로 금을 들고 간다면, 그리고 또 십 년, 이십 년 그 이상 장기적으로 조금씩 모아간다면 사실 금의 가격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과거 차트 기준에서는 금의 가격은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요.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화폐 가치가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불안해서 금을 사는 것이라면 이 부분은 조금 다르게 봐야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앞에 보시는 것처럼 내가 매수한 시점부터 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하락 가능성 열어두고 투자해야 된다는 거죠. 어, 장기 투자하더라도 내가 겪을 수 있는 손실 구간이 어디까지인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범위 안에서 자산을 분할 매수를 하든 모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예전과 다르게 정보 홍수로 인해서 시장이 더 빠르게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소문이 퍼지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누구나 즉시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이고, 심지어 그 관련 정보를 보지 않아도 요즘에 돈에 관련 문제는 주변에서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오히려 금을 사야 한다 이렇게 같이 지인들에게 말하다 보니까 소문이 금방 퍼집니다. 그만큼 공포나 탐욕 같은 감정이 훨씬 더 빠르게 확산되고 자산 가격도 민감하게 더 크게 반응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조금 조심하자는 뉘앙스로 말씀드린 이유도 최근 이더리움도 많이 올랐습니다. 어, 뭐 사천 돌파했을 때 뭐 이제 오천 가네, 칠천 가네, 올해 어, 일만 간다 이런 기대감이 넘쳤지만은 지금도 분위기가 또 다르죠. 어, 저는 가상화폐나 금 모두 비슷한 성격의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시기는 금을 투자하더라도 조금 신중하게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금이든 어떤 자산이든 너무 비쌀 때 사면 기대 수익률이 생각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보다 비싸게 주고 사는 거니까요. 그럴 때일수록 지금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자산이 무엇인지 그쪽에 조금 더 유심히 살펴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